날씨가 매우 후덥답한 그런 일기입니다. 저녁 시간에도 활동을 좀 하면 무더워서 땀이 날 수 있는 그런 높은 온도죠. 아침 저녁으로 해가 뜨고 해가 지기 전에 야외 활동을 하시는 분들, 또 대낮에 활동을 하시는 분들, 어, 저 역시 여러분과 크게 다르지 않게 덥지 않은 걸 좋아하는 그 시간대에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지금 화면 보시면은 군락농업 현장을 여러분들께 다시 소개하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심어져 있는 나무는 고야나무들입니다. 고야나무를 큰 것, 작은 것, 어린 묘목을 육묘를 하고 있어요. 그렇게 단조롭게 육묘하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성목과 또 어느 정도 자란, 어, 어린 묘목, 그리고 아주 어린 묘목 이렇게 같이 재배를 하면, 어, 간단하게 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수익이 그 묘목이 자라거나 팔 때까지 나질 않죠. 그래서 그 중간중간에 부수입이 나올 수 있는 작물을 배치를 해봤습니다. 가장 먼저 수확할 수 있는 게 질경이죠. 질경이는 꽃대와 잎, 줄기, 뿌리까지 캐서 흐르는 물에 씻은 다음에 자연 건조를 해서 여러분들께 판매합니다. 그리고 이제 엉겅퀴인데요. 엉겅퀴도 꽃, 줄기, 이파리, 뿌리까지 캐서, 어, 물로 다 세척을 한 후에 자연 건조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한방차 재료로 판매를 하죠. 그리고 중간에 또 소득이 나올 수 있는 게 뭐냐면 수리취 나무를 재배해서 그 이파리를 따서 여러분들께 판매를 합니다. 지금 많이 예, 자라지 않은 모습만 보이는데요. 중간중간에 채취를 해서 엉성합니다. 그래도 몇 번 채취를 해서 여러분들께 판매를 하니까 또 푼돈이나마 쓸 수가 있습니다. 그 후에 이어서 수확할 수 있는 것들은 또 뭘까요? 어, 지금 사이사이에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채소 그런 것들을 심어놨어요. 그래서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 되진 않지만 없으면 우리도 돈을 주고 사서 먹어야 할 고추, 상추들이 있습니다. 그 상추와 고추는 반찬 재료로 요긴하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소득이 또 나올 수 있는 게 뭘까요? 그 가을까지